이강인은 10일에 프랑스 파리에 위치한 파르크 데 프랭스 왕자공원 구장에서 개최된 PSG, 파리 생제르맹과 FC 낭트의 2023-24 시즌 리그 1 15라운드 맞대결에서 선발로 나와 풀타임을 소화했다. 오른쪽 윙어로 선발 출전한 이강인은 낭트의 수비진을 괴롭히며 팀의 기회를 만들어내는 데 기여했다. 낭트의 레프트백 장 케빈 두베르는 이강인의 드리블 돌파에 고전하여 프리킥을 여러 차례 허용했다. 이강인은 전반 16분에는 역습 상황에서 정확한 롱패스로 팀 동료 음바페와의 멋진 득점 기회를 만들었다. 음바페는 이강인의 패스를 받아 페널티 박스 안에서 슈팅을 시도했지만 낭트 수비수들의 방어에 막혀 골을 넣지 못했다. PSG는 전반 41분에 바르콜라의 득점으로 리드를 차지하며 후반전에 접어들었고 이강인은 이후에도 공격 포인트를 올리기 위해 노력했다. 후반 9분에는 바르콜라의 cutback 패스를 슈팅으로 연결하려 했지만 낭트 수비수들에게 방어당했다. 후반 10분에는 PSG가 득점을 위해 미드필더 비티냐를 교체하고 우스만 뎀벨레를 투입해 공격수 숫자를 늘리면서 이강인의 위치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바뀌었다. PSG는 후반 38분에 다시 앞서가는 골을 터뜨리며 이강인의 공격적인 역할이 결실을 맺었다. 오른쪽 측면에서 얻은 프리킥에서 이강인이 크로스를 올리자 수비수 위카 에르난데스가 헤더 슈팅으로 골을 넣었다. 이로써 PSG는 1로 승리하며 리그에서 8연승을 달렸다. 현재 15라운드가 진행 중이며 PSG는 승점 36, 11승 3무 1패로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으며 2위 AS 모나코 승점 30가 PSG 뒤를 추격하고 있다. 한국 축구 팬들은 이강인이 공격 포인트를 올리지 못했더라도 결승골의 역할을 포함한 활약으로 PSG의 승리에 만족감을 표현했다. 낭트전에서 PSG는 흥미로운 기록을 이어가고 있는데 올 시즌 이강인이 선발로 출전한 9경기 중 6승 3무로 단 한 번도 패하지 않았다. 특히 14라운드 르아브르 원정에서 이강인이 선발로 나섰을 때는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0으로 승리를 거둔 바 있다. 이날에도 이강인은 음바페 선제골을 기점으로 드리블 돌파로 기여했다. 낭트전에서의 이강인의 활약은 축구 통계 매체 마크스탯스가 SNS를 통해 팬들에게 공개한 통계에서 확인할 수 있다. 낭트의 오른쪽 측면을 누비며 상대팀의 좌측 공격 라인을 억제하는 효과적인 역할을 했다. 축구 통계 매체 풋몹에 따르면 이강인은 90분 동안 패스 성공률 79%, 기회 창출 3회, 슈팅 2회, 드리블 성공률 67%, 롱패스 성공률 67%, 지상볼 경합 승률 56%를 기록했다. 또한 평점은 7.7로 나타났다.
이강인의 활약을 평가하는 다른 통계 매체인 소파스코어는 평점 7.8을 주었고 후스코어드는 7.1의 평점을 부여했다. 프랑스 매체 막시풋은 5점의 평점을 주면서 오른쪽에서 경기를 펼친 이강인은 뎀벨레가 없었음에도 경기장 양쪽에서 가장 활동적이었다고 평가했다. 이강인은 지금까지 2023-24 시즌에 PSG의 주요 경기에서 활약하며 팀에 기여해왔다. 낭트전을 마치고 이강인은 오는 14일에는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와의 UEFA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원정 경기를 앞두고 있다. PSG는 이미 도르트문트가 선두에 올라서 16강 진출을 확정지었지만 이강인은 남은 경기에서의 활약을 통해 팀을 16강행으로 이끌 수 있을지 기대를 모은다. 이강인 2023-24 시즌 PSG 출전 일지. 8월 12일 리그 1 1라운드 PSG 0-0 로리앙 선발 투입 82분 출전. 8월 19일 리그 1 2라운드 툴루즈 1-2 PSG 선발 투입 51분 출전. 9월 19일 UEFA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1라운드 PSG 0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후반 교체 투입 10분 출전. 10월 21일 리그 1 9라운드 PSG 3-0 아시 스트라스부르 선발 풀타임. 10월 25일 UEFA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3라운드 PSG 3-0 AC 밀란 후반 교체 투입 19분 출전 1골. 10월 29일 리그 1 10라운드 스타드 브레스트 2-3 PSG 선발 투입 74분 출전 1도움. 11월 3일 리그 1 11라운드 PSG 3-0 몽펠리에 선발 투입 62분 출전 1골. 11월 7일 UEFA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4라운드 AC 밀란 2-1 PSG 후반 교체 투입 30분 출전. 11월 11일 리그 1 12라운드 스타드 랭스 0-3 PSG 선발 투입 77분 출전. 11월 29일 UEFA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5라운드 PSG 1-2 뉴캐슬 유나이티드 선발 투입 82분 출전. 12월 3일 리그 1 14라운드 르아브르 AC 0-2 PSG 선발 풀타임. 12월 9일 리그 1 15라운드 PSG 2-1 낭트 선발 풀타임.